해장국 진짜 몸에 좋을까? 해장에 좋은 음식 대 오히려 독 되는 음식 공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의 궁금증을 콕 짚어 알려주는 알려주소 채널입니다. 오늘은 술 좋아하시는 분들 필수 시청. 술 마신 다음날 뭐 먹어야 덜 힘들까? 이 질문 한 번쯤 해보셨죠? 해장국, 라면, 매운 음식, 커피. 근데 이 중에 진짜 해장에 좋은 건 뭐고 오히려 몸을 더 힘들게 만드는 음식도 있다는데요. 오늘은 해장에 좋은 음식 vs 해가 되는 음식 완전 정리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일. 해장에 좋은 음식들. 일 위. 북어국 황태국. 북어는 간 보호효과가 뛰어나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해장에 최고. 국물까지 진하게 우려낸 황태국은 숙취 해소에 가장 이상적인 음식으로 손꼽혀요. 게다가 나트륨도 적당하고 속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까지 해요. 이 위. 콩나물국. 대표적인 국민 해장국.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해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줘요. 콩나물국 먹고 나면 속이 시원하죠? 그건 진짜 과학적인 이유 때문입니다. 삼 위. 바나나. 놀랍게도 바나나는 해장 과일이에요. 술 마시면 빠르게 빠져나가는 칼륨을 보충해주고 속쓰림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숙취로 머리 아플 때 커피 대신 바나나 한 개 어떠세요? 사 위. 꿀물. 당분이 떨어진 상태에 빠르게 에너지 충전. 간 기능에도 부담이 적고 알코올 분해를 도와주는 과당이 함유돼 있어요. 단, 꿀은 너무 많이 말고 한 컵 정도면 충분해요. 오 위. 미역국. 미역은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는 알긴산이 풍부하고 수분 보충에도 탁월해요. 기름진 미역국보다는 담백한 버전으로 먹는 걸 추천. 해장이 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들. 일 위. 얼큰한 라면. 뜨끈한 국물에 얼큰한 맛. 정말 땡기지만 라면은 기름, 나트륨, 조미료의 폭탄입니다. 술로 지친 간에 더 큰 부담을 주고 위산을 과하게 자극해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이 위. 맵고 짠 음식, 매운 떡볶이, 부대찌개 등. 매운 음식이 해장된다고 느껴지는 건 일시적인 자극 효과일 뿐 알코올로 손상된 위벽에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어요. 속이 더부룩하거나 쓰릴 수 있는 분들은 특히 피해야 합니다. 삼 위. 커피. 졸리니까 커피 한 잔. 하지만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유도해서 이미 탈수된 몸을 더 건조하게 만들어요. 또한 커피는 위산 분비도 촉진하므로 속 쓰리고 멍한 숙취에는 더 큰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사 위. 기름진 고기류. 기름진 삼겹살, 치킨. 당장은 든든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알코올로 지친 간을 더 혹사시키는 결과가 됩니다. 해장 음식 꿀팁 총정리. 일. 물 많이 마시기. 수분 보충은 해장의 기본입니다. 미지근한 물로 자주 천천히 마셔주세요. 이. 간에 부담 안 가는 음식 선택. 지방, 나트륨 많은 음식보다 단백질, 비타민, 수분 많은 음식이 베스트. 삼. 공복에는 과음하지 않기. 아무리 좋은 해장 음식도 공복에 마신 술의 데미지는 못 막아요. 사. 숙취약. 약보다 음식. 약보다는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먼저 찾는 게 더 중요해요. 오늘 영상 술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히 꿀정보였죠? 이제는 해장할 때 진짜 몸을 살리는 음식으로 속도 풀고 건강도 챙기세요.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똑똑한 건강 루틴 알려주소 채널이 함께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